학생부 고급 스킬을 소개합니다. 특히 일반고 학생분들은 주목해주세요. 수시를 준비하면서 동아리 활동은 기본이죠. 하지만 모든 학생들이 동아리를 하기에 차별점을 줄 수 있는 포인트가 필요합니다. 그게 바로 합동 프로젝트입니다. 여러 동아리가 하나의 프로젝트로 활동하는 것이죠. 우리끼리 하기에도 정신없는데 그걸 어떻게 하냐고요? 그래서 차별점입니다. 팁을 모르면 아무도 못하죠. 예를 들어 교내 아이티 동아리가 있다고 해볼게요. 경영 동아리와 콜라보를 진행한다고 했을 때 마케팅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경영 동아리에서는 특정 물품 혹은 서비스를 판매 및 홍보 기획을 할 수 있습니다. 교내 아이티 동아리에서는 그 기획을 바탕으로 홈페이지 혹은 어플을 구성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의 프로젝트에서 두 개의 동아리가 마치 기업처럼 협업하는 이 활동. 분명 각자의 활동을 했지만 시너지를 낼 수 있죠. 그럼 이런 프로젝트 주제는 어떻게 만드냐고요? 그거 하려고 제가 유튜브 시작했습니다. 서로 협업하고 시너지를 만드는 주제를 원하신다면 구독 후 댓글로 남겨주세요. 송쌤이 도와드리겠습니다.